이 절대값이란 뜻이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 1과의 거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3과의 거리죠. 그래서 수직선을 그렸을 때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나오고 1 이렇게 잡았을 때 이 X라는 점이 여기 있다면 이거의 거리를 모르니까 우선 m이라 놓으면 기본적으로 이거의 거리는 지금 4죠. 4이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는 m 플러스 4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1과의 거리가 m 플러스 4죠. 지금 플러스 이 두 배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3과의 거리가 이건 m이 되는 거죠. 이게 10이 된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3m은 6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m은 2보다 더 작다. 그러니까 여기에 더 가까워지는 거죠. 이렇게 이 m의 값은 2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3축에 더 가까이 가는 거죠. 지금. 그래서 x의 구간은 마이너스 3보다는 여기서 2만큼 떨어진 거니까 2만큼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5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5보다 오른쪽에 있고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구간은 마이너스 5보다 크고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게 첫 번째 여기 마이너스 3보다 더 작을 때 위치에 있는 것이죠. X가 여기 있으면 여기 중간에 있으면 이거의 거리가 m이면 이거의 거리는 여기는 4 마이너스 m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까지 거리가 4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 대보면 1과의 거리가 4 마이너스 m인 거죠. 지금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3과의 거리가 m이기 때문에 2m이 나오겠죠. 그러면 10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m이 여기 6보다 더 작은 거죠. 그럼 m이 6보다 작기 때문에 어디 있든 이 길이와 이 길이 상황은 4이기 때문에 이 m은 4보다 무조건 작은 거니까 당연히 성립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있으면 이 x가 이 안에 있으면 다 이 정보 10보다 작다를 항상 포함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x의 위치가 여기 있으면 이거의 거리가 m이라 놓으면 이거의 거리는 m 플러스 4가 나오겠죠. 여기가 4니까. 그러면 1과의 거리는 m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3과의 거리가 m 플러스 4이기 때문에 거기에 두 배한 거니까 2m 플러스 8이 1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m은 2보다 작다. m은 3분의 2보다 작죠. 그러면 1보다 1에 3분의 2만큼 떨어진 점은 3분의 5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3분의 5보다 더 작은 이 m이 작기 때문에 이쪽 1에 가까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세 번째는 1보다 크거나 같고 작다. 여긴 등호 없으니까 등호 없고 여기는 3분의 5보다 작다. 그래서 모든 범위 1번, 2번, 3번 합치면 마이너스 5보다 크고 3분의 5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5고 B가 3분의 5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A는 그대로 써주지만 B는 역수를 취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5분의 3을 곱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약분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그럼 절대값이라는 것은 두 점 사이의 거리다라는 의미로 접근해 들어가시면 되겠어요.